올해 초등학교 예비 소집과 관련해 소재가 미확인됐던 스물여섯 명 전원에 대한 확인이 마무리됐습니다. 강원도교육청에 따르면 경찰과 지자체 협조로 추가 확인한 결과 이들은 해외에 체류하고 있었거나 단순 불참 등의 이유로 예비 소집에 참여하지 않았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들 아동에 대해서는 오는 삼월 이일 개학일 전까지 재등록 또는 유예를 할 수 있도록 안내할 방침입니다. 다가오는 새학기 쌍방향 수업을 의무화하라는 교육당국의 발표에 대해 강원도 교원단체 총연합회는 플랫폼 구축이 먼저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지난해 이학습터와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 등 실시간 화상 프로그램을 이용하라는 방침이 있었지만 막상 접속하면 끊기거나 안정적으로 운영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새로운 플랫폼과 학사 운영 방안이 더해질수록 현장 교원의 업무 부담은 늘어난다며 학급당 학생 수를 줄여야 개별 학생을 더 살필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강원도 내 미인가 교육시설이 현재 열아홉 곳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최근 미인가 교육시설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이 계속돼 긴급 전수조사를 벌인 결과 도내엔 열아홉 곳이 있으며 대부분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통합 운영하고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지역별로는 원주와 홍천이 다섯 곳으로 가장 많았고 강릉 세 곳, 춘천 두 곳, 삼척과 횡성, 영월, 철원에 각각 한 곳이 있었습니다.